예, 제가 교육감에 출마를 한다고 하니 아까 우리 조복현 스님도 저에게 질문을 하셨듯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대학 강당에서 학생을 현재 가르치기도 있고, 그리고 적당한 시민단체 활동도 하고 있고, 또 인문학 작가로서 조금은 명성도 있는데 왜 그리 힘든 길을 가려 하는가, 이런 말씀도 하시고 만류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또 어떤 분은 간단한 말로 교육감에 출마하려는 목적이 무엇인가 라고 묻는 분도 있었습니다. 제가 3월 한 달 내내 비 오는 날을 제외하고는 주중에 유치원, 초등학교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교문 앞에서 아이들 마중 인사를 하고 있으면 다가와서 어깨띠에 쓰인 글씨를 가르치며 교육감이 뭐예요? 아이들은 교육감을 몰라요. 담임은 알고 교장 선생님은 아는데 교육감은 모릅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제가 설명해도 이게 애들이 납득을 잘 못해요. 그래서 이제 학부모들한테도 한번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했더니 이제 학부모들이 이렇게 설명해 주세요 하는데 한 게 3분 걸려요. 3분 동안 아이들한테 또 하나를 붙들고 얘기할 수도 없잖아요. 예. 자, 또 어떤 아이는 제가 인사도 하기 전에 저 멀리서부터 자기가 손을 흔들고 인사하면서 환하게 입고 와요. 또 어떤 때는 아이들이 제 주위를 빙 둘러서서는 저하고 엄마 아빠하고 나눈 얘기도 막 하고 그래요. 그런 아이들을 보면 저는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학교에 다녔으면 좋겠고, 인성과 감성이 풍부한 그런 청년으로 성장해 갔으면 좋겠고, 잘 자라서 자기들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행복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아니, 그런 삶을 살도록 도와줘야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교육감에 출마한 목적입니다.
세종시 아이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학교 생활을 하고 창의, 인성, 감성이 조화된 인간으로 성장하게 하고 각자의 역량과 끼를 살려 자신들이 원하는 일을 하도록 도와주는 것. 이것이 제가 교육감에 출마한 목적입니다. 교육이 바로 이런 방향으로 가야 한다고 저는 힘주어 주장합니다. 오늘날 세계는 제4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제4차 산업혁명 시대는 창의, 인성, 감성이 조화된 인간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의 인지적 능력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 각자가 자신의 길을 찾아내고 성장시키는 모습이 미래사회에서 요청되는 인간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바로 제가 소망하는 학생의 모습을 미래 사회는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래사회에 적합한 인재를 육성하기 위해서는 아이들 교육에 전념할 수 있는 교육 환경이 필요하고 학생 중심의 교육과정이 재정립이 필요하고 교육당국과 시민, 학부모의 협업이 필요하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세종교육에 몸담고 있는 교원들은 아직도 경감 안 되는 과중한 행정 업무에 시달리고 있고 학생들은 선택이 제한된 교육과정과 자율성이 보장되지 않는 울타리 안에서 과거와 지금 너무나 비슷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당국은 과학적, 합리적, 수요자 중심의 정책이 아니라 학교 설립과 전학 문제에서 주먹구구식 행정과 소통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 오늘날 세종교육의 현실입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세종의 미래교육은 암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젠 세종의 교육환경과 학교문화, 교육과정, 행정 절차를 미래지향적으로 누군가가 재디자인해야 합니다. 바로 그것을 제가 하겠습니다. 이제는 몇 과목의 인지적 능력으로 소수의 학생만 주인공이 되는 학교 문화가 먼저 개선되어야 합니다. 모든 학생의 끼를 살리고 도와주는 학교, 모든 학생이 주인공이 되는 교육이 필요합니다. 저희 이런 생각은 우리 모두 주인공, 행복한 학교라는 슬로건으로 요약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저는 ESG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합니다. ESG는 교육에서 지속 가능한 가치 교육을 지향하기 위한 여론 수렴 시스템을 말합니다. 즉, 이제는 교육이 학교 울타리 안에서 분리된 교과별 교육과정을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태 환경의 보호와 복원, 사회 구성원의 상생과 존중, 평화라는 가치 신장을 위해 교원, 학생, 학부모, 시민이 복합 거버넌스를 구축해야 합니다. 저희 교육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 2월 9일 출마선언 기자회견에서 주요 공약 몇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는 그중 하나인 교육과정의 전면 재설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부터 고교 학점제가 전면 실시됩니다. 고교 학점제를 학생과 학부모는 찬성을 하고 교원단체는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기대와 우려가 함께 증폭되고 있습니다.
고교 학점제가 성공리에 정착하고 저희 교육 비전인 모든 학생의 끼를 살리고 주인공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한 가지가 분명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바로 교육과정의 편성 시스템이 바뀌어야 합니다. 종전까지는 학교 내 인적자원을 기준으로 교육과정을 편성하고 학생들은 편성된 교육과정 내에서 제한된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을 바꿔야 합니다. 교육과정의 설계가 학교와 교원 중심이 아닌 학생 입장에서 디자인되어야 합니다. 즉, 학생이 원하는 교과나 영역을 먼저 수렴하고 학교와 교육청은 학생들이 선택한 교과의 영역을 다른 학교로 이동 없이 사교육에 의존 없이 가급적 학교 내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과감한 설계와 투자를 해야 합니다. 교육과정의 설계를 출발부터 바로 잡는 것, 여기에 교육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이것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유문상 후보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